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글로벌 제약사의 대형 엠 앤 에이와 함께 한국 금리에 영향을 주는 WGBI 편입 이슈를 짚어봤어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, WGBI 지수란? 일 번 세계 주요 기업 주식지수, 이 번 세계 주요 국가 국채지수, 삼 번 신흥국 통화 가치지수, 사 번 국제원자재 가격지수. 정답은 이 번 세계 주요 국가 국채지수입니다. 더블유지비아이는 글로벌 대표 국채 투자지수로 세계 채권 투자자들의 핵심 벤치마크예요. 한국이 편입될 경우 글로벌 자금 유입 효과가 기대되며 국내 금리 변동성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